오늘도 새벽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뭐 당연히 앉았어요. 자, 과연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레어 아바타 등장! PC방 자판기 개편까지? 시원한 혜택과 함께 여름을 여는 PC방. 그리고 이거 옵션 성장권으로 보이죠? 이거 레어 아바타 같은데 드디어 PC방 갈만하게 만들어주나? 네, 한 달 동안 진행하는 PC방 이벤트인데 레어 아바타를 준다고 해요. 설마 또 상하이만 주는 거면 어, 제주도로 조랑말 타고 가서 어, 윤명진 딱밤 때려도 무죄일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보이죠? 네, 레어 아바타로 보이고, 그리고 옵션 성장권, 그리고 PC방 자판기. 이게 되게 악명이 높았거든요. PC방 피로도가 너무 극혐이라 자판기가 너무 쓰레기였는데 이거 과연 어떻게 개편됐을지 내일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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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요. 아, 오늘 업데이트가 사실 좀 많이 부실했잖아요. 너무 부실해가지고 어, 던파로 온 공지라도 뜰 줄 알았는데 없네요. 네. 너, 아무것도 없네. 어, 그래도 여러분들, 어, 그래도는 무슨 그래도야! 아니 지금 히슬 파티는 버퍼를 구하다 구하다 못 구해가지고 지금 버퍼랑 딜러가 지금 어, 손잡고 이 인으로만 가버리는 바람에 다 울면서 지금 솔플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? 캐릭터 밸런스 산으로 간 거 안 보여요? 아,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던전앤파이터 너무 가슴 아픈데, 아, 좀 이벤트라도 좀 달달하게 있든가 던파로 온 기대감이라도 심어주든가 약간 그런 거라도 하나 있을 줄 아, 아는데! 없네. 아, 이거 던전앤파이터 위기감각 없나요? 아, 좀 아쉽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, 네, 저력 있는 게임이죠. 네, 저도 어, 말은 이렇게 해도 오늘 어, 피로도 일주일에 또 삼만 넘게 썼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, 좋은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, 오형짱이었습니다. 제발 큰 거 와야 될 텐데.